It's a beautiful life count. 섹션 1 오른발부터 앞에 세 걸음 가서 왼발 킥, 킥했던 왼발 뒤에 세 걸음 와서 오른발 터치. 섹션 2 오른쪽 vine step 옆에 뒤에 옆에 터치. 터치한 왼발 옆에 뒤에 4분의 1턴 앞에 놓고 터치. 섹션 3 왼쪽 방향 4분의 1씩 두 번 paddle turn. 1, 2, 3, 4. 제자리 재즈 박스. 5, 6, 7, 8. 섹션 4 rocking chair. 갈까 말까 왼발에 중심 두고 오른발 옆에 놓으면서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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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 왼발에 중심 두고 마무리. Full count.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